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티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알았어, 기다려 알토. 사실 우리가 소풍 간지 좀 이제 한 3주 한 달 정도 돼가는데 아직까지는 좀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안 좋을 때가 조금 있어요. 막 이렇게 감정이 격해진다든지. 그래서 사실 조금 컨텐츠를 준비한 것 중에 이제 질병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질병에 대해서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이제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제가 많이 좀 힘들어서 조금 그냥 킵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마음의 정리가 조금 더 완벽하게 되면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아이들 샌드위치 간단하게 만드는 걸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걸 준비를 했냐면요. 보이시죠? 여기 계란. 요거는 소금을 넣지 않은 계란을 제가 반찬으로 먹어야지 하고 만들었다가 소금을 안 넣고 전 케첩 찍어서 먹거든요. 만들었다가 애들 생각이 나서 빼온 거고요. 요거는 감자 삶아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애들 먹는 소세지인데요. 이거는 닭가슴살이랑 야채를 갈아가지고 모양틀을 만들어 놓고 얼린 다음에 잘라가지고 건조시킨 간식이에요. 지금 애들이 티모랑 알토랑 누리랑 먹고 싶어가지고 난리가 났죠. 조금 시끄러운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츄르 제품이에요. 야채 베이스 츄르 제품인데요. 요걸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빵은 그냥 아이들 우유 식빵 같은 거 주셔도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생크림 식빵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빵을 구매하는 시점에 있어서 티모가 변비가 조금 있어가지고 일부러 생크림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생크림은 동물성 크림이고 휘핑크림은 식물성 크림이에요. 그 차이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강아지가 빵 먹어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강아지들은 빵을 먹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사람처럼 알토야! 다만 사람처럼 많은 양을 급여하셨을 때 비만에 대한 노출이 생기기 때문에 적당량을 급여하시는 게 좋겠죠. 야, 이거 니네 만들어서 줄 건데 아빠가 이거 만들어서 아빠 혼자 먹겠어? 좀 기다려 좀. 티모 기다린다는 거지? 알았어, 그럼 앉아. 거기 앉아, 티모. 앉아. 안 앉으면 안 줄 거야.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그냥 삶아둔 거라서요. 조금 으깨질 수도 있는데 아이들 그냥 먹기 좀 편하게끔.
4마리에서 3마리가 되니까 많이 허전해요. 알토 같은 경우도 알토나 티모나 누리나 애교도 좀 많아지는 것 같고 더 많아졌고 귀찮을 정도로. 자, 재료 손질은 다 끝났어요. 저희는 3마리니까 빵 6쪽을 꺼내두겠습니다. 원래 이거 사오면 딱 4마리 딱 됐었거든요. 빵은 뭐 옥수수 식빵만 아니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숟가락을 이용해서요. 빵 앞쪽으로 이용하시면 여기 앞면이 이렇게 숟가락이 <clears throat> 파였잖아요. 빵에 잘 안 달라붙으니까 숟가락 뒷면으로 이렇게 이용하셔가지고 살살 발라주실게요. 그 다음에는요, 이거 제가 반찬 만들 때 계란말이 해놓은 다음에 식으면 잘라가지고 그대로 뭉쳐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좀 저장해서 먹거든요. 우리 어머님들도 아이들 반찬 만드시기 힘드실 때 한꺼번에 많이 만드실 거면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자연해동해서 렌즈에 살짝 돌려서 따뜻하게 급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텍스처는 이렇게 약간 하면은 말랑말랑한데 금방 이렇게 찢어져요. 빵 뚜껑 덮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아이들 급여할 거고요. 좀 간단하죠. 애들 야채도 별로 안 들어가 있고 야채는 츄르랑 소세지에 들어있는 게 전부고 먹기도 편할 것 같고요. 이쁘게 나왔어요. 이거는 사람이 먹어도 돼요. 제가 직접 다 재료를 쓴 거라서. 자, 그러면은 다 만들어 보고 아이들 시식하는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세팅 다 끝났어요. 지금 애들이 빨리 달라고 난리가 나서 들리시죠? 왜? 기다려. 아직 오픈 안 했어. 이렇게 해서 아이들 먹는 거지만 신경 써서 아이들 급여 해볼게요. 왜? 알토 기다려. 빵 먹고 싶어? 우아하게 먹어야지. 우아하게. 알토야, 우아하게 먹어야지. 기다려. 아빠가 줄 거야. 아니, 기다려. 옳지. 아니, 꼭꼭 씹어서 우아하게. 흘리지 말고.
감자부터. 옳지. 옳지. 이렇게 씹어서 먹는 거야. 맛있어, 알토? 입에 붙었어, 알토. 자, 먹어. 맛있어. 천천히 꺾고. 이거 빠졌어, 티노. 해. 야, 해 안 먹어? 야, 손님 기다리셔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아니, 누리야, 빵 여기도 먹어야지. 아빠 손 깨물지 말고. 이거 맛있죠? 이게 뭐야, 이게 샌드위치 뭐야, 누리. 접어줘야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누리 여기 빵 흘린 거 다 먹었습니다. 야!